다와야, 동영상이야.
다와야. 엄마 보지 말고 아빠 봐야지.
엄마, 새침해.
다와야. 열 번 부를 동안 안 보모. 다와야. 다와야.
안 본다.
다와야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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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손가락 이거 지금 아빠한테 욕하고 있는 거지 지금? 어?
이거 봐, 이거 페이스북에 올릴 거야.
아빠한테 지금 욕하고 있는 거지 지금? 어디서 지금 어? 나이도 얼마 안 되는 것이 이런 욕부터 배워가지고 이게 뭐야 이게 이게 뭐 이런 욕을 하고 있어? 응? 뻑 뻑 뻑 뻑 뻑뻑이 뻑뻑뻑. 아빠 안 쳐다봐, 나 간다.
아빠 안녕. 책이나 읽으세요. 다와야.
아빠 책 좀 보자.
다와야. 아이고, 이 손은 이거 어째? 이거, 이거, 이거. 응? 엄지 손가락이 너무 길어요. 응? 추추추추. 다와야. 졸릴 때 엄마 불러. 엄마 올게. 안녕. 다와야. 카메라 한번 봐봐. 짠! 안녕. 어이구, 발버둥.